안녕하세요. 꿈을 주는 롤 기초 강의입니다. 오늘은 라이즈 공략입니다. 중반을 넘어가면 감히 그 누구도 라이즈 앞에 서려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대장군 라이즈. 전 라이즈가 참 좋습니다. 여러가지 이유에서요. 참고로 탈모는 아닙니다. 혹시 오해할까봐 많이 부족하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top과 미드에 많이 쓰이고 늘 mana가 부족한 탓에 플레이가 제한적인 챔피언이죠. 저는 라이즈를 할 때마다 이런 마인드로 사리면서 플레이를 합니다. 좀만 기다려라. 조금 뒤에 맞박을 다 부숴주마. 라이즈가 대장군이 되는 것은 궁이 찍히고 템이 나오고 나서부터입니다. 그 전까지는 라이즈는 진짜 엄청 사려주세요. 때려봤자 딜도 안 나오고 mana만 낭비하는 느낌이에요. 롤 시즌10 라이즈는 승률이 좋지 않습니다. 대회에서 잘 쓰이다 보니까 팔, 다리, 몸통까지 다 잘려버렸죠. 솔랭용으로도 쓰기 어렵고요. 지금은 4tier네요. 그래도 잘만 사용하면 진짜 강한 인파이터 챔피언입니다. 그 누구도 막지 못하는 챔피언이 또 라이즈죠. 룬테라 최고 마법사 라이즈. 가공할 마력과 무한한 체력. 그는 고대의 대마법사입니다. 그는 태초에 세계를 창조한 원초적 마법의 파편인 룬을 찾기 위해 떠돌고 있죠. 룬이 룬테라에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는 알고 있는 라이즈. 그렇기에 그는 룬을 모두 찾아 나쁜 이의 손에게 들어가는 것을 막으려 합니다. 라이즈 룬입니다. 먼저 난입이 좋습니다. 이동속도가 정말 중요한 챔피언이에요. 하지만 탱커에게는 정복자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암살자나 딜을 챔피언에게는 무빙, 무빙. 라이즈 주룬의 난입의 마순팔 깨달음을 들어주시고 보조의 흡혈 또는 침착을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라이즈 룬에 또 정복자가 있죠. 파괴력을 따지면 정복자가 더 좋습니다. 피흡도 좋고 데미지가 정말 강하죠. 하지만 정복자를 터트리려면 조건부가 많이 붙습니다. 일단은 스킬이랑 평타를 좀 많이 집어 넣어야 터지니까 터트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도 한타 때는 거의 좋습니다. 또한 상대편에 탱커가 있어야 좋은 편입니다. 탱커가 없다면 난입으로 도망다니면서 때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라이즈 룬은 암살자라면 난입, 탱커가 있다면 정복자가 좋은 것 같아요. 상황 따라 다르지만 라이즈에 적응이 되면 정복자가 정말 좋습니다. 초보자라면 라이즈 룬은 난입 고정입니다. 라이즈 템트리입니다. 사파이어 수정과 충전형 물약 처음에 이렇게 들어주시고 mana를 늘리고 연운을 빠르게 가기 위해서이죠. 물약은 버티기용입니다.
아이템 빌드는 언제나 유동적입니다. 특히 라이즈 템트리는 진짜 느낌이 정말 다르죠. 평범하다면 선연운을 가고 영겁을 가는 느낌이 좋습니다. 파괴력은 미쳐 날뛰죠. 하지만 딜 로스가 심하고 왕기 타이밍이 늦어집니다. 라이즈 템트리에서 적이 만만하다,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구도가 많다. 그렇다면 대천사의 포옹, 모렐로노미콘, 라바돈의 죽음의 모자, 공허의 지팡이 이런 식으로 깡딜을 엄청나게 올려줘도 좋습니다. util이 필요할 때는 라이즈 템트리는 대천사의 포옹, 영겁의 지팡이, 정당한 영광, 라일라의 수정올 이런 식으로 가지요. 상대 AD 암살자라면 조냐를 먼저 가도 좋습니다. 조금 괜찮다면 영광을 가도 좋죠. 밀고 가는 싸움을 해야 한다면 정당한 영광, AP가 강하면 영겁 대신 심연의 가면을 가도 좋습니다. AD가 많다면 얼어붙은 심장이 좋겠죠? poking이 강하다면 밴시도 좋습니다. 라이즈 운영을 먼저 보면 진짜 라이즈를 잡으면 웬만하면 처음엔 딜교를 하지 마세요. mana가 엄청 딸립니다. EQ는 적과 같이 공격할 수 있을 때나 쓰고 파밍하고 푸시하고 집 타이밍이나 잡으세요. 그게 정말 중요한 챔피언이 라이즈입니다. 라인전은 사리면서 연운과 카탈이 나오는 것을 기다리세요. 미니언으로 유인해서 평, W 평 이런 식으로 사립니다. 갱홍하면 E 찍고 Q 찍어서 미니언 받아먹으세요. 이후 템이 조금만 나오면 스플릿도 좋습니다. 후반 한타는 원딜 자리에 서세요. 들어오는 애들 EW 묶어버리고 EQ 몇 번 쓰면서 한타를 하는 것입니다. 라이즈의 공략은 핵심은 마음가짐입니다. 급할 필요가 없어요. 조금만 지나면 대장군이 됩니다. 그리고 빠른 라인 클리어와 엄청난 한타 파괴력을 가진 챔피언이 되는 것이죠. 스펠로는 스턴이 짜증난다 하면 정화를 들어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텔포가 좋습니다. 정화도 나름 숙련도가 필요해요. 텔포가 짱입니다. 라이즈 챔피언별 상대법입니다. 이 구간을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사람마다 카운터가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상대하는 방법이 카운터보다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신드라처럼 팔긴 애들이 라인전을 할 때는 조금 힘듭니다. 돌격해오는 제드 같은 친구들도 조냐를 먼저 가야 하지요. 라인 클리어가 약한 르블랑 같은 친구들은 하드 푸시로 밀어버리면 됩니다. 애니비아 같은 챔피언은 1대1로 좀 어렵습니다. 벽 세우고 궁 슬로우, 스턴까지 미쳐버리죠. 진짜 엄청 느리니까 갱으로 제압하세요. 또 팔이 짧다, 뭐 아칼리 같은 거다, 조금만 버티시면 됩니다. 2코어만 넘으면 라이즈 앞에 면상 들이밀 챔피언은 거의 없습니다. 스웨인 같은 애들은 E만 안 맞아주면 됩니다. 맞았다, 궁 쓴다? 그러면 궁으로 튀세요. 피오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궁 없을 때 싸우다가는 머리 다 벗겨집니다.
라이즈 스킬입니다. 11W입니다. 스킬은 일단 쓰지 마세요. 하지만 적이 자꾸 들어오잖아요. 평 W 평입니다. 속박하고 미니언과 같이 패주세요. E는 갱호, 그리고 이후 Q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스터 순서는 QEW입니다. 라이즈의 패시브 비전연마입니다. 마나량에 따라서 추가 피해를 입히고 최대 마나가 주문력 100당 5%씩 증가하죠. 딜이 어느 순간부터 사기입니다. 라이즈의 Q 과부하입니다. 라이즈가 순수한 에너지의 구체를 일직선으로 던지죠. W 룬 감옥과 E 주문 전이를 사용하면 과부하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기화됩니다. 또한 4초 동안 룬이 충전되는데 최대 2개까지 충전되며 충전되면 보호막과 이속을 얻습니다. 라이즈의 W 룬감옥입니다. 룬감옥에 가두는 속박 스킬이죠. 이제는 주문 전이가 없다면 둔화 스킬입니다. EW를 해야 속박이 됩니다. 라이즈의 E 주문 전이입니다. 순수한 마법의 구체를 던져 적에게 표식을 남기죠. 표식이 걸려있는 적은 추가 효과가 붙습니다. W 과부하에는 피해량이 증가하고 근처 표식이 있는 적에게도 광역 데미지를 입힙니다. W 룬감옥에는 둔화 말고 속박이 걸리죠. 이 주문 전이에는 주변의 적에게 표식이 퍼집니다. 라이즈의 R, 공간 왜곡입니다. 라이즈가 근처의 아군 모두가 미니언도 마찬가지예요. 이동할 수 있는 차원문을 만듭니다. 대상 지정으로 순간 이동을 하죠. 라이즈가 이동, 스킬 사용 불가 상태가 되면 취소됩니다. 궁조냐도 안됩니다. 또한 지속으로 데미지가 왕창 붙어 있습니다. 궁 나오고 나서부터 라이즈 데미지가 사기죠. 이상으로 꿈을 주는 롤 기초 강의였습니다. 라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